전문 조명을 써야 되냐, 몇 개나 써야 조명 제품을 알아볼 때 어떤 걸 알아봐야 되냐. 끼야. 네, 저는 유기자입니다. 와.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또 초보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조명 선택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굳이 조명을 또 사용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인물을 어, 강조하는 표현들, 그리고 전체적인 영상의 분위기를 위해서 광량을 보충해 줌으로써 영상 전체의 아이에스오 값을 확보하고 노이즈를 감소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질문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어, 그러면 반드시 전문 조명을 써야 되냐, 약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뭐 땡땡한 생각이라든지 뭐 색이 땡땡씨 뭐 이런 데서 전문 조명을 굳이 사용하시지 않아도 됩니다. 뭐 집에 있는 뭐 독서 스탠드를 사용하셔도 되고요. 고양이 옆에 켜두는 무드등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. 단지 이런 전문 제품들을 사용하는 이유가 있다면 특별한 이제 세팅이라고 얘기를 하죠. 뭐 밝기 값이라든지 색온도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뭐 각도 조절이라든지 이렇게 촬영하실 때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세팅하고 빠르게 끝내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쓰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조명을 몇 개나 써야 좀 조명을 쓰는 듯한 느낌을 제대로 줄 수 있을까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드리는 게 최소 두 개 이상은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삼조명을 이제 기본으로 얘기를 했을 때 key light, fill light, 이제 백라이트를 설명을 하는데요. 최소한의 느낌이 나는 게 이제 키 라이트와 필 라이트를 세웠을 때 인물에도 약간 입체감이 좀 살아나고 적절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두 개 정도는 쓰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제 조명 제품을 알아볼 때 어떤 걸 알아봐야 되냐, 어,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냐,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어, 다양한 아무래도 조명 제품들이 나와 있다 보니까 몇 가지 개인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묵직한 기준 몇 개 알려드립니다. 제가 추천을 드리자면 한 세 가지 정도 확인할 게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내 촬영의 목적이 뭔지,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촬영하는 환경이 어떤지, 세 번째는 재정 상황, 내가 돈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. 그러면 한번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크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 인 스튜디오를 촬영하고 개인적인 촬영을 하시는 경우에라면 크기와 별 상관없이 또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, 뭐 대담을 한다든지 모아서 촬영하는 환경이 그런 목적이라면 큰 조명을 통해서 두 사람의 공간에 채울 수 있는 그런 조명을 사용하시면 되겠죠. 뭐 일 인이라면 크게 뭐 크기랑은 상관없이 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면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역시 솔로 만세입니다. <laughs> 네. 와! 다음으로 알아볼 건 이제 환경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될 텐데요. 제품 전체의 이제 광량, 전원 방식, 전원 연결 방식, 그리고 무게랑 굉장히 연관이 많이 돼 있을 텐데요. 뭐 이런 실내 환경에서 촬영하시는 경우라면 뭐 백열등이라든지 집안에 있는 그런 일반적인 조명들이 있기 때문에 키 라이트로 사용하신다기보다는 약간 필 라이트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광량도 그렇게 높지 않은 조명을 선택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여러 개의 조명을 또 사용해야 되는 넓은 공간에서 촬영을 하신다면 key light, fill light를 모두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개수에 또 영향이 있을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실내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 공급이 굉장히 안정적이죠. 아무래도 콘센트를 통해서 이제 전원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도 할 수 있겠지만, 반면에 야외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광이 또 이동을 하고 일정하지 않은 광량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고려해야 되고, 또 야외에서는 이렇게 콘센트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를 지원을 하는지 뭐 내장 배터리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재정 상황, 네. 경제적인 유동 범위가 넓을수록 선택의 폭이 조금 넓은 편인데요. 보통 일 인 유튜버 분들께 이제 추천드리는 선이 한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, 이 정도 선에서 이제 조명을 이제 찾아보시다 보면은 굉장히 소형부터 이제 중형에 있는 조명까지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데, 보통 스튜디오에서 사용하실 때에는 개인적인 촬영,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것처럼 이런 촬영 하실 때에는 이제 스탠드를 두 개 세우고 조명도 두 개 세우고, 이게 베이직한 세팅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. 어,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 했을 때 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선 정도면 딱 구비가 되는 것 같아요. 네. 조명을 볼 때 개인 목적에 따른 이제 분류를 한번 해봤고요. 네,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한테 뭐 필요한 조명 어느 정도 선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면, 저는 크리에이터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세팅을 갖추고 촬영을 한다고 쳤을 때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, 조금 더 넉넉하게 잡는다면 삼십만 원 선까지 해서 조명을 갖추게 되면 전체적인 완성도가 조금 높아질 수 있는, 아, 나 조명 좀 친다, 약간 이렇게 자랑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퀄리티의 조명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체적으로 조명의 밝기를 또 알려주는 값이 있어요. 그래서 럭스라고 해서 이제 일 미터 기준 안에서 빛의 광량을 어느 정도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시면은 이 조명이 밝은지 어두운지 어느 정도 양을 줄 수 있는지, 크면 클수록 또 럭스가 굉장히 높거든요. 근데 나는 굳이 거기까지의 럭스 값이 필요하지 않다, 이런 얘기를 또 하신다면 또 작은 조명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선이면 괜찮다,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해보시고 조명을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어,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영상을 만드실 때 필요한 조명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. 공간, 목적, 내 재정 상황 이런 것들, 기초적인 것들 한번 비교해서 사시면 좋다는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제품 상세 페이지에 가셔서 꼭 럭스값 확인하시고 제품이 갖고 있는 무게라든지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은 비교해가면서 사시는데 아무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어, 비리꾼 여러분들 조명 선택하실 수 있겠죠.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비디오노트였습니다. 비바!